오늘은 마라탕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사천식 마라탕은 쿠팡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2인분이고요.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반조리 식품이라 받은 날로 하루 이틀 안에는 조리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구성으로는 느타리 버섯 40g과 새송이 버섯 40g, 그리고 흑목이 버섯 4g, 청경채 30g, 마라탕 소스와 즈마장 소스, 소고기 150g, 고추기름 10g, 당면 30g, 건두부 15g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레시피 매뉴얼도 함께 있어서 요리가 정말 쉬웠어요. 2인분 총 조리 시간 15분, 난이도 별 1개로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마라탕입니다. 이렇게 레시피 보면서 함께 만들어 볼까요? 소고기는 먼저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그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끓는 물에 흑목이 버섯과 당면을 넣고 8분간 삶아주세요. 8분 후 체에 받쳐 건져주세요. 건두부는 1cm 너비로 길게 잘라주세요. 그런데 1cm가 조금 넘어 보이네요. 이제 볼에 다 옮겨볼게요. 즈마장 소스를 제외하고 모든 재료를 냄비에 담아주세요. 모든 재료가 손질되어 있어서 정말 간편했답니다.
소고기도 담아볼게요. 마라탕 소스와 고추기름을 넣어주세요. 레시피에는 400ml, 가로 열고 종이컵 3컵을 넣으라고 되어 있어서 조금 헷갈렸어요. 종이컵 한 컵이 200ml니까 종이컵 3컵이라면 400ml가 아닌 600ml 물을 넣는 게 맞으니깐요. 그치만 우렁이네는 일단 400ml로 넣어봤습니다. 즈마장 소스는 고기와 야채를 찍어 먹는 소스입니다. 처음부터 강불로 끓인 뒤 국물이 끓으면 중불로 바꿔 4분간 더 끓여주시면 마라탕 완성돼요. 진한 국물 마라탕 냄새가 나는데요. 우렁이네가 한번 먹어볼게요. 꽤 그럴싸한 맛이 났어요. 하지만 우렁이네는 매운맛을 잘 못 먹어서 계속 먹으니 이게 다소 짠맛과 매운맛이 조금 강했습니다. 그래서 물 400ml가 아닌 종이컵 3컵, 그러니까 600ml를 넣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쿠팡 로켓 프레시로 새벽 배송이 된 사천식 마라탕을 간편한 반조리 방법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마라탕 좋아하신다면 꼭 도전해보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